세상에서 최고의 자산은 건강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랑할 것은 어떻게 보면 건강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초로쌤의 서예교실 시작하겠습니다. 이용구입니다. 오늘은 티읕, 이응, 히읗 이렇게 세 가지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4시간에 걸쳐서 요런 그저 흘림체의 변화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저 여러분한테 맛보기로 <laughs> 이렇게 연습을 해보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글씨를 들어가면은 본격적으로 변화되는 것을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티읕은 정자체도 이렇게 썼었습니다. 여러분, 이 끝에는 이렇게 정자체 이렇게 맞았었고, 이렇게 올려 밀었고, 여기 끝에 이렇게 맞았습니다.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이 흘림체도 정자의 그 모양 그대로 거의 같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그 구도는 똑같기 때문에 이 정자를 자꾸 쓰면서 여러분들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써보겠습니다. 자, 똑같죠? 자, 이거 똑같죠? 자, 여기서 요렇게 디귿처럼 끌고 와서 요렇게. 요게 이제 티읕이 되는 겁니다. 자, 다시. 이렇게 쓰면 되는 것입니다. 여기 지금 다를 게 없죠? 여기 맞췄고 여기 끝에 맞춘 거고, 요거 다만 여기서 끌어왔을 뿐이에요. 이것도 디귿처럼 이렇게 해서 이 알로 이렇게 오면 안 되면 아래로 이렇게 오면 안 돼요. 얘가 다시 말씀드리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끌고 와 다시 붓이 이렇게 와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다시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이렇게 해가지고 와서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요 틀린 예를 같은 건 뭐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썼는데 여기서 이렇게 아래쪽으로 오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죠? 이건 아니라는 거죠. 자, 다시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쓰겠습니다. 여기 힘을 더 빼면 또 이런 모양이 되겠죠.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펜글씨 잘 쓰고 싶고 막 그러잖아요. 붓펜글씨 잘 쓰고 싶고 그렇잖아요. 이거 이렇게 쓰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펜은 이 붓은 이렇게 누르면 굵어지고 그래서 펜은 굵어지는 맛이 없잖아요. 요건 요렇게 하다가 누르면 굵어지고 이렇게 그렇죠. 그렇지 않을 뿐이지 모양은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가르쳐드린 이제 궁체 정자나 흘림을 가지고 펜글씨에 적용해 쓰셔도 훌륭한 글씨 쓰실 수 있는 겁니다. 우리 와서 구독해 주시는 분 중에서 뭐 붓펜 사다가 연습하신다는 분들 계시거든요. 사무실이다 보니까 이런 서예 용구를 다 펼쳐놓고 하기는 어렵겠죠. 그 정성이 대단하신 겁니다. 그런 분들은 분명히 글씨 잘 쓰실 수 있죠. 노력하는 분은 아무도 못 이기는 거예요. 아무튼 그게 열심히 노력, 그분이 너무 고맙고 반갑더라고요. 다시 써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와서 이렇게 하고 한 시간에 똑같은 거지만 계속 연습하면 그 되는 거예요. 자, 한번 더 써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쓰시면 이렇게 여기 끝에 맞추고 요 맞추고 이렇게 아래쪽은 뭐 똑같이 이렇게 둥그렇게 쓰시면 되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티읕을 써봤습니다. 예, 이제 이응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응. 이렇게 썼었습니다. 근데 이응은 흘림체에는 완전히 다르죠. 자, 보세요. 이렇게 잘 보십시오. 천천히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자, 이렇게 쓰는데요. 일단 요거는 좀 많이 좀 이렇게 넣어봤고요. 요건 이렇게 조금 세워봤습니다. 어쨌든 요게 딱 지나가면서요. 이렇게 지금 요 딱 눌린 요 불 끄실 때 뭐 이렇게 딱 이렇게 눌린 각도 있죠. 요 각도로 해서 쭉 나가면서 이렇게 나가면서 요 이응이 이렇게 딱 반이 갈라져야 되는 거예요. 갈라져야 되는 겁니다. 반. 자, 보세요. 자, 요렇게 했으면 여기 보면 요 면이 나왔잖아요. 요쪽 면이요. 그죠? 그 면으로 해서 딱 반이 갈라져요. 이렇게 해서 하면 요게 이렇게 가면서 요 이응이 요 면으로 딱 이렇게 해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서 요게 딱 여기 해서 양쪽으로 딱 잘라지게 이렇게 써야 된다는 거죠. 근데 이거 생각보다 어려워요. 왜냐면 이게 쓰시면 어느 분들 이렇게 와가지고서 여기다가 딱 이렇게 하면 이게 이렇게 해서 됐죠 됐죠 그러는 분도 있어요. 이게 됐냐 그러면 아 여기서 이렇게 됐는데 이리 이렇게 가면 이게 반이 안 갈라진 거잖아요. 그죠? 이쪽만 여기만 많고 여기는 너무 적은 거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이게 어렵다는 거예요. 자, 보세요. 싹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서 가볍게 붙이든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데 요거 안 붙이는 데도 있어요. 요거는 보세요. 안 붙여도 돼요. 이렇게 해서 가볍게만 이렇게 해도 되거든요. 근데 아무튼 뭐냐면 여기 요 잘라진 요 첫 번째 붙었을 때 잘라진 요 면을 해서 이렇게 딱 해서 이응이 이렇게 반이 갈라져야 돼. 이렇게 여기 이렇게 반이 갈라지게 써야 돼. 이응을 할 때요. 이게 생각보다 어려운데요. 제가 좀 요령을 좀 가르쳐 드리면 이렇습니다. 뭐냐면 붓을 처음에 댔을 때 여기 왼쪽으로 옮기면서 이걸 많이 가면 안 돼. 예를 들면 이게 많이 오는 순간에 이게 반이 갈라지면 이것도 이렇게 많이 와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저기 저 납작한 호박 같은 이게 이래야 이게 반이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 많이 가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떡하냐? 이렇게 닿는 순간 이거 톡 쳐서 바로 내려가야 돼. 바로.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얹으면 여기서 이 부분을 얼마 안 가고 바로 돌아와 내려오면 요게 반이 갈라지기가 쉬운 거예요. 여러분 좀 이해가 되시나요? 한번 따라 하시면서 아 진짜 그런가? 이걸 눌러서 다시 말씀드리면 눌러서 이걸 많이 가는 순간에 망하는 거야. 이건. 이게 많이 가면은 그 대신 이게 반이 되면 이것도 많이 와야 되니까 이렇게 넙죽 이래야 반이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모양이 안 생기는 거지. 그래서 눌러서 톡 쳐서 바로 내려가 가지고 이쪽으로 이렇게 하면 이거는 반으로 오기가 쉬워요. 이렇게. 그죠? 딱 반이 오잖아요. 이렇게. 반 갈라지게. 이게 이응을 쓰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글씨는요. 하여튼 열심히 노력해 잘 써야 됩니다. 옛날에 저희 아버지가 저한테 들려준 말씀 중에 있어요. 옛날에 우리 외삼촌이 잘 살아서 뭐 사냥총 미고 다니고 막 그런 이제 그리고 막 이제 그런 모습을 얘기하면서 포스 얘기를 해줬어요. 포스. 근데 여러분, 이 포수가요, 이게 몇 가지 유형이 있다는 거예요. 포수가. 이 옛날에 보면 진짜 어려운 시절에 뭐 밥도 먹고 죽만 끓여 먹을 때 그때 사양총에다가 말이야 가죽장화 그냥 가죽장화 큰 거 신고 말이야 막 폼 잡고 다니는데, 그런데 <laughs> 그때 포수가 뭐냐면 총을 개뿔도 못 쏘면서 있잖아요. 총만 좋은 거 미고 다니는 포수가 있대요. 그래서 그걸 무슨 포수라고 그러냐면은 그거는 폼포수래. 폼. 어? 나오나요? <laughs> 폼포수. 폼만 잡는다 이거죠. 그러니까 어디 또 사냥하러 갔다가 사냥은 하기 싫고 또 가서 보면 그 동네 또 요리, 응? 음식 같은 거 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거 좋은 거만 먹고 다니면서 실컷 술에 뭐에 그거만 먹고 다니는, 그 사냥은 안 하고 먹고 다녀서 그거는 먹포수래. 먹포수. 먹기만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사냥, 옛날에 사냥을 하면은 한쪽에다 이렇게 사냥꾼을 앉혀놓고 그 산, 그 전체가 사람들이 와서 막 워우워우 해가지고 짐승을 몰아주면 그 사람들 소리 때문에 짐승이 사냥꾼 앞으로 뛰어가면 총을 쏴야 되거든요. 그래야 잡는 건데, 아, 그전 날 실컷 먹기만 하고 술만 먹고 그냥 잔뜩 먹기만 했으니까 거기 가서 기다리는 동안 사람들 몰러 간 동안에 햇빛은 비치고 그러니까 거기서 잠이 들었지 뭐야. 잠이 들으니까 몰아넣어도 그 짐승이 다 뛰어가더라도 잠에서 깨지 않고 한 방도 못 쏜 거죠. 그런 포수를 갖고 무슨 포수냐면 잠포수, 잠포수, 잠만 자. 응? 그리고 그냥 백발백중 잘 쏴 잡는 포수는 무슨 포수냐면 명포수. <laughs> 명포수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서예 이거 폼만 잡으면 안 돼. 서예 교실에 가서 맨날 회식이나 하면 안 되고, 글씨 쓰다 잠만 자도 안 되고, 여러분 이 글씨 잘 쓰는 명포수가 돼야 돼. 그래서 글씨 잘 쓰는 사람 갖고 명필이라 그러는 거잖아요. 그죠? 여러분, 연습은 명필이 돼야 됩니다. 폼만 잡고 <laughs> 먹기만 하고 잠만 자면 안 돼. 하여튼 명포수 되길 바라고 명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응 한번 더 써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잘라지는 면으로 이렇게 딱 반이 갈라지면 되는 거고, 여기 잘라지는 면으로 해서 반이 갈라지면 되는 거예요. 자, 요런 이응 해봤습니다. 나중 수업 저 이응 쓸 때요, 그때 연습하면 되니까요. 이렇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히읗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히읗. 정자 배울 때는 이렇게 쓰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때 당시 요 넓이가 요거에 맞게 쓴다고 했고요. 요 점의 중심에서 이렇게 딱 했을 때 이응이 이렇게 반이 갈라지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히읗을 배웠습니다. 그러면 요 히읗은 흘리면서 과연 어떻게 변할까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점을 찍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밀고 가서 여기서 힘을 줘가지고 이렇게 당겨가지고 힘을 빼고 와서 이렇게 해서 여기다 이렇게 붙이면 히읗이 되는 겁니다. 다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밀고 가서 다시 여기서 힘을 약간 주면서 힘을 살그머니 빼면서 와서 여기다가 동그라미를 하면은 이게 이응을 하면 히읗이 되는 겁니다. 자, 많이 연습해야겠죠? 제가 여러분한테 이렇게 얘기하면서 하다 보니까 저도 글씨가 안 돼. 그 오랫동안 쓴 사람들 안 되는데 여러분들 덜 되는 거 당연하겠죠. 그죠? 그러니까 자꾸 쓰시면 저보다 더 잘 쓸 수 있는 거예요. 자, 보세요. 이 부분이 지금 제가 썼지만 이게 너무 투박하게 굵으면은 이쁘지가 않잖아요. 그죠? 그래서 거기서 힘을 좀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그래서 여기서 힘을 살그머니 빼고 여기서 힘을 줘가지고 이렇게. 요 힘이 빠지면 또 왠지 좀 글씨가 좀 쌈박해지는 것 같기도 해요. 그죠? 자, 이거만 잘 쓰시면 히읗은 다 똑같아요. 흘림체. 그죠? 그러니까 히읗은 잘 한번 익혀놓으면 아주 아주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거죠. 네, 히읗. 자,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거죠. 히읗. 자, 이 점도 잘 찍으셔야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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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고. 요런 앞부분도 이런 데 될 때도요. 이거 지금 붓이 조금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딱 돼서 여기 뾰족해져? 여기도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붓 쌈박쌈박하게 되면은 이렇게 되는데 이거 너무 느슨하게 되면요. 자꾸 이렇게 뭉툭하게, 이게 뭉툭하면 모양이 좀 예쁘지가 않아요. 샤프하지가 않고 그래요. 그래서 조금 붓을 댈 때 이게 좀 어떻게 이렇게 싹 싹 된다 그러나 이렇게 싹 이렇게 되고, 자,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보시다 하면 순간에 아주 여기 글씨가 굉장히 정갈해 보일 수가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쓰는 거죠. 예. 여러분, 나중에 우리가 이거 서예 잘해가지고 상도 받고 그래야죠. 그죠? 이거 출품해서 이제 입상도 하고 그래야죠. 그래서 제가 지금 <laughs> 우스운 소리 하나 하고 이제 마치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뭐 수다가 있는 거고 이야기가 있는 교실이니까요. 옛날에 이제 그 조물주가요. <laughs> 조물주가 신이, 에? 이렇게 했대요. 사람들 모두 자기한테 이제 그 뭐든 어떤 뭐랄까 최선을 다하고 오라고 이제 그렇게 시켰겠죠. 그 제일 먼저 닭한테 이제 물어보는 거야. 너 세상에 있다가 닭이 죽으니까 너 세상에서 뭘 했냐? 뭐라고 했냐? 그러니까 아, 저는 이게 보내주셔서 세상에 그 시계가 없을 때니까 나는 새벽에 사람들 일어나라고 새벽에 꼭 새벽 여기면 울었습니다. 울어가지고 <laughs> 시간을 알려줬습니다. 그래? 신께서 이제 그 너무 잘했다 그러면서 훈장을 하나 줬어요. 그래서 훈장을 주면 내려보냈어요. 그래서 훈장을 이마에 딱 다 해줬거든요. 그래서 닭이 그 벼슬 달렸잖아요. 그게 훈장이거든요. 그래서 수탉이 울 때는요, 그냥 울지 않고 그 훈장 자랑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목을 쭉 빼면서 꾹 하면서 그 훈장을 <laughs> 자랑한다는 거예요. 닭은 그랬다는 거야. 아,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제 개가 이제 왔는데 너는 뭘 했냐? 그러니까, 아, 저는 도둑이나 누가 오는 걸 그거 지키면서 밤새 지키고 잠도 안 자고 그냥 그렇게 도둑을 지키고 이렇게 주인을 위해서 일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잘했다고. 근데 그때는 개가요. 개가 이게 다리가 세 개였었대요. 다리가 세 개였는데 너무 불편하니까 하나를 더 선물해서 개가 다리가 네 개가 됐대요. 그래서 개가 가다가 소변을 보거나 뭐 자기 그 표시하고 다니잖아요. 그 영역 표시 같은 거 할 때 보면 다리 하나를 들고서 이렇게 영역 표시하는데 그게 훈장 탄 다리래요. <laughs> 그래가지고 자랑하느라고 다리를 든다네요. 이것도 편집당할지 모르겠다. 다음에 아니 돼지가 이제 왔어. 돼지가. 아, 돼지가 왔는데 또 신이 물어보는 거야. 너는 그럼 도대체 세상에서 뭘 했냐? 그러니까 아, 돼지가 가만히 생각해 자기는 뭐 특별히 한 게 없어. 그러니까 아, 뭘 했냐고 이게 물어보니까 아유, 저는 뭐 그때나 이때나 그냥 먹기만 했습니다. 그랬어. 그랬더니 이런 놈이 어디냐고, 이런 괘씸한 놈이 어디냐고. 그래서 저는 목을 치라 그랬어요. 이제 신이. 그래서 목을 치는 데 있잖아요. 아, 돼지가 그래도 한 가지 재주가 있었지 뭐야. 목을 딱 치는 순간에 얼른 목을 뒤로 빼다가 옛날 돼지 코가요, 한 1m쯤 컸었는데 그 확 피하는 바람에 목이 안 잘라지고 코가 잘라졌지 뭐야. 그래서 돼지 코가 앞으로 이렇게 딱 그렇게 딱 빵 뚫린 거예요, 그게. 그래서 돼지는 그때나 먹은 거밖에 없다고. 서예를 시작하는데 여러분 어떻게 썼으면 좋겠어요? 이런 훈장 타야 되는데 열심히 쓰셔야죠, 그죠? 열심히 한 사람만이 훈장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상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분명히 제가 말씀드리는데 2, 3년 뒤에는 또 여러분 어디 공모전에 대도 상 탈 수 있는 그 실력으로 되리라 그렇게 믿습니다. 오늘은 티읕과 이응과 히읗 공부를 해봤습니다. 수다도 떨고 너스레도 떨어봤습니다. 여러분 즐겁게 이 서예 공부, 이 서예 여행을 계속 저와 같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홍보도 부탁드립니다. 건강 유의하시고 여러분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초로쌤의 서예교실을 마칩니다. 다음에 즐겁고 행복하게 만나길 바랍니다.